제가 작년 5월 달에 서울 오금동 성당에 강의 갔어요. 그때도 막 많이 모였어요. 여러분들만큼. 교우들이 반응이 대단히 좋았어요. 1강의가 끝나고 쉬는 시간이 됐는데 22년생 할머니야. 머리가 하얀 할머니가 자기가 돌아가신 추기경 형님하고 동갑이라는 거예요. 근데 추기경님이 항상 자기하고 친했는데 동창이라고 그랬다는 거예요. 추기경님, 김수환 추기경님이. 근데 자기는 그때 할머니가 88살 정도 됐던 걸로 기억이 나요. 88년 동안 살면서 이렇게 훌륭한 신부님 강의 처음 들었다는 거예요. 야, 내가 정말로 인기가 많은가 보다. 할머니가 신부님 손을 한 번만 잡으면 죽어도 여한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할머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할머니 손을 잡았는데 이 할머니 하시는 말씀이, 난 오늘 우리 차동엽 신부님 손을 잡아서 죽어도 여한이 없다는 거예요. 차동엽 신부님 손을 잡아서. 그래서 제가 그랬죠. 할머니, 저는 차동엽 신부가 아닙니다. 저는 황창연 신부입니다. 그렇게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이 할머니는 황창연이라는 사람을 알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또 뭐 상담하고 싶다는 분들이 있어서 상담을 쭉 하고 있는데 할머니가 안 가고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사람들이 다 떠났는데 할머니가 또 오셨어요. 이 유명한 우리 차동엽 신부 손 한번 더 잡아보자고.